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남프로입니다. 저는 큐라클을 한번 볼 건데요. 자, 큐라클이 금요일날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자, 지금 육십일 선 이 장기 이평선을 살짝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지금 이 백이십일 선 위로는 충분히 올라갔고, 지금 이 육십일 선만 뚫어준다라고 하면 안정적으로 상승 추세에 이제 올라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거기다가 지금, 어, 이 하락하는 부분에서 거래량 또한 일시적으로 잘 빠져줬고 상승 추세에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자, 이 구간 우리 주주님들 빠르게 대비를 하시게 되면 충분히 수익 구간 가져갈 수 있다는 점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큐라클 같은 경우에는 자, 작년 유월 달에 주가가 한번 세게 밀리면서 이 바닥 구간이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이 됐어요. 그러면서 단기적으로 추세를 탔다가 다시 떨어지고 다시 한번 추세에 올라탄 느낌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아셔야 되는 건 대부분 주주님들이 이 부분만 봐요. 그래서 이 바닥권 부분을 반등 삼아서 이렇게 올라간 줄 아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여기입니다. 구월 삼일. 자, 이때 삼천육백 원에서 바닥 구간 잡히고 나서 거래량이 터져줬죠. 자, 우리가 상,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추세에 올라탔다라는 거예요. 골든 크로스와 함께. 우리가 차트 플레이를 할 때는요, 여러분 절대로 짧게 보시면 안 돼요. 넓게 봐야 돼요, 바운더리를. 그래서 우리가 분명 이 부분에서 투자를 한다 쳤을 때, 어, 올라갔네? 근데 떨어졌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어, 올라갔네? 그럼 추세 타겠지 하고 여기서 어설프게 들어갔다가 어떻게 됐죠? 안 가요. 어, 오히려 떨어졌잖아요. 결국에는 어떻게 됐어요? 특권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 부분도 똑같아요. 이 저점권을 보시면서 추세를 올라탔으면서 지금 조정 끝에 올라탔다라고 봐야 되는 거지, 이 부분만 보고 나서 이 저점 찍고 추세 올라탔네라고 보면 우리는 뭐다? 결국 수익을 낼 수 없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이 부분만 대비하려고 하거든요. 전반적인 추세를 보는 게 아니라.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이 추세가 올라탔을 때부터의 거래량이에요. 근데 거래량 뒷받침 잘해주고 있고, 지금 육십일 선 위로만 충분히 올라간다면 안전한 상승 추세로의 이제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이 큐라클로 뭔가 수익을 내고 싶다 또는 추가 진입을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뭘 하셔야 되냐, 이 외인들의 흐름을 잘 체크를 하셔야 된다. 왜 그러냐, 이미 방향성은 어느 정도 정해졌어요. 지금 추세로 올라탔기 때문에 이 육십일 선만 안전하게 안착을 한다라고 하면 뭐 할 수 있다? 당장 올라가는 건 이제 시간 문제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이 구간에서 이 외인이 주가를 어떻게 올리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 자, 외인들은요, 주가를 수직으로 올리지 않습니다. 변동폭을 주면서 흔들면서 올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외인들은 올라갈 때 팔고 내려갈 때 사는 이런 N자형 패턴으로 구조를 만들면서 본인들의 수익 구간을 가져가요. 자, 그럼 우리 같은 개인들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올라갈 때 사죠. 그 다음에 내려갈 때 뭐 한다? 주가 떨어진 것 때문에 멘탈이 흔들려서 던진다. 결국 이렇게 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만 보면 외인과 개인의 수익률 차이가 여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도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반대 포지션으로 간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 주주들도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부터는 개인이지만 개인처럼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외인처럼. 이 외인과 같은 방향성으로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게다가 지금 이 구간이 뭐예요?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기회의 구간이잖아요. 이걸 그냥 보고 둔다? 말도 안 되죠. 자, 그래서 우리 주주들은 이런 구간을 놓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 결국에는 우리도 주가가 눌렸을 이 저점 구간에서의 타점을 잡고 올라갈 때 팔아야 된다는 거죠. 자, 결국 이걸 대비를 하려면요, 우리는 실시간으로 수급적인 흐름을 체크를 하면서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는 건데, 자, 제가 알기로는 대부분 우리 주주님들이 이제 회사를 다니시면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시간으로 이제 차트를 보는 게 너무나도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매번 방송을 알려드려도 크게 의미가 없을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방식을 아예 바꿨습니다. 어, 그래서 이 구간 매수 매도 진입타점 나오면 여러분들께 제가 다이렉트로 직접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옆에 연락처 하나 보이시죠? 이쪽으로 큐라클이라고 이 종목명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 저장 후에 이 구간 여러분들이 회사에 있더라도 어디에서 진입해야 되는지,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참고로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 보내준다라고 해서 제가 뭐 대가성 원하는 거 없으니까 어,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지금 큐라클이 어느 정도 저점권에서 어떻게 되고 있다, 바닥권에서 추세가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이런 구간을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 여러분들 혼자 하기 어렵다 하시면 저 남프로랑 같이 하시면 되고, 혼자서 할 수 있다라고 하시면 어, 충분히 혼자서 손실폭 줄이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 거고요. 제가 방송 끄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조그마한 선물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가 스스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그런 추세 매매 기법, 그리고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시초가 공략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궁금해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적으로 검색식을 만들고 종목을 선정해서 실전 매매에서까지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빠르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우리는 이 기술적인 분석을 할 때 단순하게 이런 캔들만 보고 분석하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굉장히 중요하지만 단순하고 어려운 게 뭐죠? 이 추세, 그리고 지지와 저항이죠. 이 추세와 지지, 그리고 저항을 알고 그 이후에 디테일한 부분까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일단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기초적인 것부터 가야겠죠. 일단 추세란 뭘까요? 자, 추세는 일정 기간 동안 움직이는 방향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 추세 종류는 뭐가 있냐? 첫 번째로 상승 추세. 자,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패턴. 그리고 하락 추세는 뭐냐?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패턴. 횡보 추세는 이제 주가가 큰 변동 없이 일정 범위 내에서 움직이는 패턴. 자, 그리고 여기에다 추가적으로 이제 뭐 수렴과 발산, 그리고 뭐 거기에 대한 변동성, 이런 부분까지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는데, 자, 이런 부분들은 단순하게 머리로만 익힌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경험이 쌓여서 실전에서 적용을 해야, 그래야만 수익으로 만들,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들 전부 다 정리해 놓은 이 피피티 자료 여러분들께 전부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검색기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린다고 했죠. 자, 검색기가 뭐냐? 자, 보자면, 자, 우리가 결국 중요한 게 뭐예요? 아무리 많은 걸 알더라도 결국에는 이 수천 가지 종목 중 어떤 종목으로 우리가 투자를 할 거냐, 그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 조건 검색기는 그 수많은 종목들 중 몇 종목을 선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선별해서 나온 그 종목들에 대해서 실전 매매에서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저한테 시초가 어떻게 대응하냐 이런 거 많이들 물어보세요. 자, 그래서 그거 원하시는 분들 직접 이 조건 검색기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선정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조건 검색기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추세에 대한 이제 피피티 자료, 기본 피피티 자료를 모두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위에 연락처 하나 보이시죠? 이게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 이쪽으로 선생이라고 이 두 글자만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분석기와 이 추세에 대해서 정리된 이 피피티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자, 자, 받는 방법 어렵지 않죠? 저한테 그냥 선생이라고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어, 문자로 여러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도 이 한국 주식시장 어, 어렵다고 불평불만 하지 말고 같이 대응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절대로 수익을 못 내는 그런 시장 아니라는 거예요. 자, 결국 이 주식을 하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들은 항상 움직이지 않고 멈춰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지만 우리는 움직여야죠. 수익을 내려면 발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위에 번호로 편하게 이 선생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자, 우리 구독자분들 확인 후에 이제 이, 이 분석기와 추세에 대한 피피티 자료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끄시기 전에 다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감사합니다.